피자 젤리? 피자. 대박. 하나도 겹치는 게 없어. 피자, 피자 젤리. 와.
어, 눈이 안 떠져. 너무 많이 먹었나 봐.
팥죽. 네. 응. 거, 그럼 나도 거기다 좀 덜어야겠다.
아, 눈, 눈이 안 떠져.
어. 완전 이 밥알 살아있는 그런 팥죽이야.
절 팥죽이죠. 절 팥죽.
진짜 팥죽.
진짜 팥죽이네.
응, 근데 단맛이 없어. 음, 미역국 맛있는데?
음.
미역국에 말아 먹자. 음.
어, 어.
저희는 이제 퇴실합니다. 잘 놀고 갑니다. 안녕.
여기 진짜 들어야 돼.
안녕. <laughs> 가서 짐을 어디다 놓아야 될지 물어봐야겠다. 안녕.
가르게 가르게 가르게
그래, 가르게, 가르게.
어제 산 양말 신음.
난 없음 그런 거.
어울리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신음.
어, 잘 어울려. 머플러랑.
가자.
가자.
여기 이틀 동안 출근했는데.
<laughs> 맞아.
오늘이 마지막.
여기 능두 안녕. 여기 사는 애들인가 봐요. 길 고양이지만. <laughs> 여기 또 앉아있어.
그래. 어, 이뻐 죽겠어. <laughs> 교리김밥에 왔습니다. 그래서 두 줄만 사가지고 갈 거예요. 저희 두 줄이요. 네.
감사합니다.
우와. 나는 다른 거 시켜봤어. 따뜻한 망고 패션 후르츠 티. 그리고 티라미수 두 개 시켜버림.
배신하네.
아, 이거 진짜 맛있어.
맛있어.
이것도 맛있어.
뭐야, 유자?
망고 패션 후르츠.
같이 가. 커피에다 먹어야지.
여기 티라미수 진짜 도란맨이야.
이거 손이 이렇게, 이렇게, 이게 아니라 이, 이 방향에 뭐.
맛있지? 진짜 맛있어. 엄마도 맛있어.
나도 한 번 먹을 거야.
갑니다. 짧은 경주여행. 저희는 경주에서 서울로 가고요. 어이씨, 겁나 추워. 서울에서 또 롯데월드타워에 가요. 도착하자마자. 왜냐면 어, 마르지엘라 전시를 보러 갑니다. <laughs> 브이아이피 그거 초대권이 있어가지고 가게 됐어요.
그거 아까. 어, 뭐야?
시나몬롤이. 난 쿠로미를 원했는데. 이거 봐봐.
어, 보통이네.
어.
예. 응, 롯데월드몰 와가지고 노상 김밥을 먹었어. <laughs> 남은 김밥을 조금 먹었고 이제 가볼 거예요.
너무 맛있어요.
<clears throat> 맛있는데 비싸긴 하다.
저희는 음, 근데 또 사 먹을 수 있대요.
난 그 정도 가격인지 몰랐어. 어.
그 정도로 추천.
가서 그냥 라면 같은 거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듯.
거기 아, 거기 앉아서 먹으면 라면을 먹을 수 있거든요.
어, 그러니까. 그래서 저희는 마르지엘라 전시 보러 가거든요. 그래서 수민이도 옷 다 탈바꿈 하시고, 엄마도 그래도 탈바꿈이지.
사실 탈바꿈은 아닌데요. 그냥 벗었는데요.
엄마도 제가 검정 후드 벗으라 그래서 벗었고, 저는 그대로.
여러분 한번 보여주세요, 엄마.
엄마가 검정 후드를 막 입고 와서 너무 시커매 보이길래 제가 마르지엘라 느낌 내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추천했어.
목폴라에다가 약간 이런
어.
모자는 무심하게.
응. 갑시다. 해봤는데 의외로 너무 괜찮죠? <laughs> 뒤돌아봐. 이게 어디든 입으면 좀 귀여울 것 같은 느낌.
좀 봄, 가을, 겨울도 좀 살 수.
응. 오, 예쁘다.
분들 한 걸음만 좀 앞으로 다가와 주셔서 안내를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. <laughs>
네, 참여하시는 분들, 먼저 오신 분들이 안쪽까지 좀 많이 들어와 주시면 원했던 컨셉입니다. 혹시나 기존에 마틴 마르지엘라라는 디자이너를 아시는 분들은 익숙하실 건데요. 마르지엘라가 기존에 그 명품 패션 브랜드를 런칭할 때도 기존의 관습을 깨부수고, 예를 들어서 다시 붙이는 이 행위가 여러분이 방문하실 때 이어지게 되어 있을 겁니다. 근데 유심히 보시면은 천구백육십 년에서 칠십 년대에 발간된 잡지들인데, 특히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이 다섯 개의 차이를 발견하셨을 텐데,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흐름을 머리카락의 색감으로 보여준 거고요. 여기 앉으셔도 되는 공간이어서 앉으실 수 있는 분들은 먼저 오면 이득이라서 먼저 오신 분들 잠깐 앉아주시면.
최대한 편한 의자들을 만들어 놓고, 이게 전시한 파리에서 전시할 때랑 다른 이미지가 전사되는 겁니다. 그 공간의 정체성을, 정체성이지만 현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보지 못했던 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작품은 body part color black and white, 나중에 안쪽에 이제 컬러란 제목을 가진 버전도 있을 건데요.
하다가 전시를 하고 치워놓은 듯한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또 다 의도해서 이렇게 일부러 해놨다고 해요.
여러분들 여기서 경험한 이 생경한 느낌을 바깥으로 나가서 나의 일상까지 한번 적용해서 내 일상에 너무 뻔하게 봤던 것들도 낯설고 새롭게 보면 얼마든지 새로운 미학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독창적 가능성으로 한 번쯤 경험해 보시길.
이거 뽑아보고 싶거든? 그냥 아무거나 누르고 뽑는 거야? 나는 그러면 삼, 공, 구, 오. 음, 케이스. 근데 이것만 <laughs> 케이스도 나름 괜찮네요. 예쁘다. 이건 선물로 받은 건데 한번 뜯어볼게요. 응? 오.
난 만약에
와. 이거 포스트카드 세트 좋다.
응.
이건 뭐야? 아, 표. 너무 예쁘다.
음, 응,
이렇게 이거 이거 그냥 저 옆 아니 뭐지? 포스터?
응,
그거 사도 이쁠 것 같아. 집에 놓으면.
맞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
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
가자. 뭐야 이거? 저녁은 나주곰탕. 나주곰탕 만둣국. 어우, 속이 풀려? <laughs> 아빠가 잘 골랐네.